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하나님의 치유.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열왕기하 이십 장 삼 절. 자신의 통치가 번영을 구가하고 있을 때 히스기야는 갑작스럽게 중병에 걸렸다. 병들어 죽게 된 그의 상황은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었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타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라는 기별을 전했을 때는 마지막 희망의 끈조차 사라진 듯 싶었다. 앞길이 철저한 어둠이 드리운 상황에서도 왕은 이제까지 자신의 피난처이시며 힘이시며 어려운 고비마다 우리 곁에 계시는 구원자였던 분께 기도드렸다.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했다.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께서 자기 종의 기도를 들으셨다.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선지자는 보증과 희망의 전갈과 함께 기쁜 마음으로 돌아왔다. 이사야는 무화과 반죽을 상처에 놓으라고 지시하면서 왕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보호의 기별을 전했다. 기도로 병고침을 받고 싶은 사람은 자신의 영역에서 할 수 있는 치료 수단을 활용하는 데에도 소홀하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고통을 덜어주고자 마련하신 치료의 방법을 이용하는 일, 자연에서 치료의 도움을 얻는 일은 믿음에 대한 부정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법칙에 관한 지식을 얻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다. 그 지식을 우리는 활용할 수 있다. 건강 회복을 위한 모든 여건을 이용하고 가능한 이점을 활용하면서 자연 법칙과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병자의 회복을 위해 기도했다면 우리는 더욱더 정력적으로 일하면서 하나님과 협력할 기회를 주신 데 감사하고 그분이 친히 제공해 주신 방식의 복을 내려달라고 구해야 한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열왕기하 이십 장 삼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아프리카의 전경수, 길명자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아프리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